안녕하세요. 깊어가는 밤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졸린입니다. 지금 몇 시인가요? 아마 하루를 마무리하며 잠자리에 들기 전이거나 늦은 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특별한 일이 있으셨나요? 혹시 별일 없는 하루였네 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잠시만요. 정말로 별일이 없었을까요? 오늘 밤 저와 함께 여러분의 하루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놓쳤던 반짝이는 작은 행복들을 찾아보는 시간 말이에요. 지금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고 오늘 하루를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오늘 아침 여러분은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알람이 울렸을 때 혹시 아, 오 분만 더 라고 생각하며 이불을 끌어당기지 않으셨나요? 그 순간의 따뜻한 이불의 온기, 그것도 작은 행복이었어요. 세수할 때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며 무심코 머리를 정리하거나 미소를 지었던 순간, 그 순간 여러분은 스스로를 돌보고 있었던 거예요. 아침에 마신 첫 번째 물 한 모금의 시원함, 커피나 차의 향기가 코끝에 닿았을 때의 그 기분, 토스트가 노릇하게 구워지는 소리, 이 모든 것들이 별빛처럼 반짝이는 작은 선물들이었어요. 어떤 분은 그런 게 행복이야? 라고 물을 수도 있겠지만 잠깐 생각해 보세요. 만약 목이 너무 말라서 물 한 모금을 간절히 원했다면? 며칠 동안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했다가 따뜻한 밥 한 그릇을 먹게 됐다면? 그때 느끼는 감사함은 얼마나 클까요? 우리는 이미 그런 행복들을 매일 경험하고 있어요. 다만 너무 익숙해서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을 뿐이죠. 오늘 아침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숨을 쉬고 있었다는 거, 마음대로 움직이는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었다는 것, 이 모든 게 기적이에요. 집에서 나와 어디론가 향하는 길에서도 수많은 작은 행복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버스를 기다리며 고개를 들었을 때 보인 하늘, 오늘 하늘은 어떤 색이었나요? 파란색이었나요? 회색이었나요? 아니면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치고 있었나요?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우연히 들린 누군가의 웃음소리, 옆자리에 앉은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 자리를 양보받았을 때의 고마운 마음, 길가에 핀 이름 모를 꽃 한 송이, 카페 앞을 지나갈 때 풍겨오는 커피 향기, 어디선가 들려오는 좋아하는 노래, 신호등이 바로 초록불로 바뀌어서 기분 좋았던 순간, 엘리베이터가 마침 기다리고 있어서 감사했던 순간, 아, 그리고 누군가와 나눈 인사도 있었겠네요. 안녕하세요 한마디에 담긴 따뜻함, 경비 아저씨의 좋은 하루 되세요 한마디, 동료의 오늘 좀 어때? 하는 관심 어린 물음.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일상을 반짝반짝 빛나게 만드는 별들이에요. 혹시 오늘 길에서 예쁜 강아지나 고양이를 봤나요? 잠깐이라도 그 모습에 미소가 지어지지 않으셨나요? 아니면 귀여운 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걸어가는 모습을 보며 문득 따뜻한 기분이 들었던 적은 없나요? 이 모든 순간들이 여러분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준 작은 선물들이었어요. 일하거나 공부하는 시간에도 작은 행복들이 숨어 있어요. 동료가 건넨 사탕 하나, 누군가 끓여준 따뜻한 차 한 잔, 어려운 문제가 갑자기 풀렸을 때의 그 기분, 책을 읽다가 정말 좋은 문장을 만났을 때, 유튜브에서 우연히 재미있는 영상을 발견했을 때, 예상보다 일이 빨리 끝났을 때의 해방감, 점심시간에 맛본 따뜻한 국물의 깊은 맛, 디저트로 먹은 달콤한 과일 한 조각, 오랜만에 마신 시원한 음료수의 톡 쏘는 맛, 화장실에서 잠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의 그 평온함도 작은 행복이었어요. 복잡한 하루 중에 딱 몇 분간 아무 생각 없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누군가 여러분의 의견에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요 라고 동의해 줬을 때, 자신이 한 농담에 사람들이 웃어줬을 때, 고생했어, 수고했어 라는 말 한마디를 들었을 때 그 따뜻함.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도 매일 조금씩 달라져요. 계절이 바뀌어가는 나무들, 지나가는 구름의 모양, 오후 햇살이 책상 위에 만들어내는 그림자. 이런 것들을 보며 잠깐이라도 아, 예쁘다 라고 생각했다면 그 순간이 바로 행복입니다. 스마트폰에서 좋아하는 사람에게서 온 메시지를 확인할 때 그 기분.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가슴 뛰는 감정. 아니면 반대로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에 평화로움도 있었을 거예요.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자유롭게 기지개를 켜거나 큰 소리로 하품을 할 때의 그 시원함. 하루가 저물어가는 시간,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도 가벼워졌을 거예요. 퇴근길, 하굣길에 보는 노을. 오늘은 어떤 색깔이었나요? 주황색? 분홍색? 아니면 보랏빛이 도는 하늘이었나요? 저녁 공기의 선선함. 하루 종일 더웠다면 저녁 바람이 얼마나 시원했을까요? 집에 도착해서 신발을 벗는 순간의 해방감. 편한 옷으로 갈아입을 때 그 자유로운 느낌. 저녁 식사 준비를 하면서 맡은 음식 냄새. 냉장고를 열었을 때의 시원한 바람. 전자레인지에서 음식이 데워지는 소리. 가족이나 룸메이트와 나눈 오늘 하루 이야기. 오늘 뭐 했어? 라는 간단한 질문과 대답 속에 담긴 관심과 사랑. 혼자 사시는 분들도 있겠죠? 조용한 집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것도 소중한 행복이잖아요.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천천히 차를 우리는 시간. 저녁을 먹으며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 아, 오늘도 잘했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면 더 좋겠죠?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게임을 하거나 그 어떤 방식으로든 하루의 피로를 풀어가는 시간들. 샤워하면서 따뜻한 물이 어깨와 등에 흘러내릴 때의 그 기분. 깨끗해진 몸으로 침대에 누웠을 때의 포근함. 잠들기 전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는 시간. 하루를 정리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마음. 우리는 종종 시각에만 의존해서 살아가지만 다른 감각들도 우리에게 많은 행복을 선사해요. 오늘 하루 동안 들었던 소리들을 생각해 보세요. 새들의 지저김, 바람소리, 나뭇잎이 바스락거리는 소리, 아이들의 웃음소리, 누군가의 발걸음 소리, 좋아하는 음악이 우연히 어디선가 흘러나왔을 때의 반가움, 빗소리, 에어컨 소리, 심지어 냉장고가 돌아가는 소리까지도 우리에게는 일상의 배경음악이에요.
촉각적인 즐거움들도 많았을 거예요. 부드러운 수건으로 얼굴을 닦을 때, 좋아하는 옷의 질감, 따뜻한 햇살이 피부에 닿을 때의 기분, 차가운 음료수 캔을 손에 쥐었을 때의 시원함, 키보드를 누르는 손가락의 감촉, 반려동물의 부드러운 털을 만질 때의 따뜻함. 후각도 우리에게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줘요. 갓 구운 빵 냄새, 비온 뒤 땅 냄새, 꽃향기, 향수나 섬유유연제 냄새, 엄마가 해준 집밥 냄새, 카페 커피향, 새 책의 냄새까지. 이런 냄새들 하나하나가 우리의 기억 속에 저장되어 나중에 다시 맡았을 때 그때 행복한 기분을 불러일으키죠. 미각적 즐거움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오늘 먹은 음식들의 맛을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단순한 물 한 모금부터 시작해서 입 안에서 느꼈던 모든 맛들. 단맛, 짠맛, 신맛, 쓴맛, 매운맛. 이 모든 맛들이 하루 동안 여러분에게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했어요. 외적인 것들뿐만 아니라 마음속에서 일어난 작은 행복들도 있었을 거예요. 누군가를 생각하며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던 순간, 좋은 추억이 문득 떠올라서 기분이 좋아졌던 시간, 아, 그렇구나 하고 뭔가를 깨달았을 때의 기분, 오랫동안 고민하던 일에 대한 답을 찾았을 때의 후련함, 스스로에게 잘했어, 괜찮아 라고 말해줬던 순간들, 자신을 격려하고 위로했던 마음, 다른 사람을 위해 뭔가를 해줄 수 있어서 기뻤던 순간, 누군가가 어려워하는 걸 도와줬을 때 작은 친절을 베풀었을 수 있음에 뿌듯함, 고마워, 미안해, 사랑해 같은 말을 주고받았을 때의 따뜻함. 혹시 오늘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해줬나요? 아니면 칭찬을 받았나요? 그 순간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작은 성취들도 있었을 거예요. 계획했던 일을 하나 끝냈을 때, 새로운 걸 하나 배웠을 때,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진 자신을 발견했을 때, 실수를 했더라도 그것을 인정하고 배울 점을 찾았다면 그것도 성장이에요. 내일에 대한 기대감이 생겼던 순간도 있었을 거예요. 계획하고 있는 일, 만날 예정인 사람, 가고 싶은 곳, 이런 것들을 생각하며 설렜던 마음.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었을까요? 직접 만나서 대화를 나눈 사람들, 전화나 메시지로 안부를 주고받은 사람들, 심지어 길에서 스쳐 지나가며 눈인사를 나눈 낯선 사람까지. 편의점 직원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할 때, 배달원이 안전하게 받으세요 하며 건넨 음식을 받을 때, 이 모든 순간들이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소중한 연결고리들이에요. 온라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좋아하는 유튜버의 영상을 보며 웃었을 때, 친구가 올린 에스엔에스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를 때, 재미있는 밈을 보고 누군가에게 공유할 때, 댓글을 달고 답글을 받으며 소통했던 순간들, 비슷한 취향의 사람들과 함께 어떤 주제에 대해 이야기했던 시간, 가족과의 소통도 있었겠죠? 잘 지내라는 간단한 안부 인사, 오늘 뭐 먹을까 하는 일상적인 대화, 조심해서 가 라는 걱정 어린 말 한마디. 이런 평범해 보이는 대화 속에 얼마나 많은 사랑과 관심이 담겨 있는지 모르죠? 혹시 오늘 누군가를 웃게 만들었나요? 아니면 누군가 때문에 웃었나요? 그 웃음이 퍼져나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었을 거예요. 도시에 살고 있어도 우리 주변에는 자연이 있어요. 길가의 가로수, 화분에 심어진 작은 꽃, 하늘 위에 떠있는 구름들. 오늘 하루 동안 이런 자연의 모습들을 얼마나 의식했나요? 아침에 창문을 열었을 때 들어온 신선한 공기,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들의 춤, 비가 왔다면 비가 왔다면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빗물이 모여 흐르는 모습, 비 냄새와 함께 느꼈던 촉촉한 공기, 날씨가 좋았다면 따뜻한 햇볕 아래서 느꼈던 기분 좋은 온기, 파란 하늘을 올려다보며 잠깐이나마 마음이 탁 트였던 순간, 밤하늘의 별들이나 달을 보았다면 그 신비로운 아름다움에 잠깐이라도 빠져들었던 시간, 작은 곤충이나 새를 보며 생명의 신기함을 느꼈던 순간도 있었을 거예요. 길고양이가 느긋하게 햇볕을 쬐고 있는 모습, 참새들이 종종거리며 모이를 쪼는 모습, 이런 것들을 보며 아, 나도 저렇게 여유롭게 살고 싶다 라고 생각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자연은 항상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일깨워줘요. 과거도 미래도 아닌 바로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아름다움을요.
이렇게 하루를 천천히 돌아보니까 어떤가요? 정말로 별일 없는 하루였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의 하루는 수많은 작은 기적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따뜻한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 전기가 들어오는 전등, 언제든 연결할 수 있는 인터넷, 필요할 때 탈 수 있는 교통수단, 시원한 에어컨 바람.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일상의 편리함과 안전함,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무엇보다 건강한 몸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었다는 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었다는 거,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었다는 것. 이 모든 게 기적입니다. 우리는 종종 큰 행복, 특별한 순간만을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승진, 결혼, 여행, 큰 성취, 이런 것들 말이죠. 하지만 진짜 행복은 이런 일상 속 작은 순간들에 숨어 있어요. 매일 반복되는 것 같은 평범한 하루하루가 사실은 절대 다시 오지 않을 소중한 하루하루인 거예요. 오늘 아침에 마신 커피의 맛, 오늘 만났던 사람들의 미소, 오늘 들었던 음악, 오늘 느꼈던 감정들, 이 모든 것들이 오늘만의 특별한 조합입니다. 똑같은 하루는 다시 없을 거예요. 내일부터는 어떨까요? 하루가 끝날 때마다 오늘처럼 작은 행복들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오늘 가장 기분 좋았던 순간은 언제였지? 오늘 나를 미소 짓게 만든 건 뭐였더라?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는 뭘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그 순간들을 간단하게라도 기록해보세요. 일기장에, 메모장에, 스마트폰에. 몇 달 후에 다시 읽어보면 여러분이 얼마나 풍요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는지 깨닫게 될 거예요. 또 하나의 제안은 내일 하루 동안 의식적으로 작은 행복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커피를 마실 때 그 향을 조금 더 깊이 맡아보기, 길을 걸을 때 주변을 조금 더 자세히 관찰해보기, 사람들과 대화할 때 상대방의 표정을 유심히 살펴보기. 이렇게 조금만 더 주의 깊게 살면 평소에는 놓쳤던 아름다운 순간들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작은 행복을 나눠주세요. 진심 어린 고마워요 한마디, 따뜻한 미소 하나, 작은 친절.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주는 작은 행복이 그 사람의 하루를 빛나게 만들고 그것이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올 거예요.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여러분의 평범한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지 조금이나마 느끼셨기를 바래요. 내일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도 새로운 작은 행복들을 만날 수 있겠구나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길 바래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반짝이는 아름다운 순간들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 밤도 편안한 꿈 꾸시고 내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졸린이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